수도권 전철은 계속 연장이 되어 현재는 임진강, 진접, 춘천, 연천까지 또 여주 이천, 용문, 지평, 천안 신창, 오이도, 영종도 국제인천공항 등 대중교통 전철로 여행할 수가 있습니다. 수도권에서는 서울, 인천, 경기도, 충청도, 강원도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정부와 지방자치 단체에서는 산, 강, 바다, 녹지공원을 계속 개발하여 여행객들에게 편하고 즐거운 볼거리를 계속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22일 목요일 전철 4호선 상계역에서 연장된 별내 별가람역에서 하차하여 주변 덕송천, 용암천 수변길과 산재되어 있는 공원 등 6.3km를 걸었습니다. 건강을 위하여 걷고 자연과 벗삼아 자기 성찰, 길벗님들과의 우정, 문화역사 탐방을 하며 즐겁고 보람있는 일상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 은퇴 후 쌍둥아빠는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카메라 앵글에 보다 더 유익한 영상을 만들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인 구독과 알림 설정, 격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